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에 심각한 소요가 일어나서 바울이 이렇게 위기에 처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제자들과 그리고 사귄 친구들과 그리고 또한 서기장으로 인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않고 그 길로 이렇게 다른 쪽에 있었던 사도 바울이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는 소요가 그침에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서 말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리고 2절에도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에 석 달 동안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에베소에 3년 동안 영적인 목회를 하고 있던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지 않으면 아니 되는 이러한 소요가 일어나서 떠나게 되어지는 모습이 1절과 2절과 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저께 묵상했지만 이러한 소요보다 더 떠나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 어제 우리가 읽었던 19장 21절 말씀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소요라는 외적 이유 때문에 결국은 떠나게 되는데, 진정한 이유는 내가 마게도냐를 지나가고 아가야를 지나갔다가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나중에 로마도 가야 할 것이다 라는 사도 바울의 영적인 계획과 작정 안에서 언젠가는 내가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에 가야 되는데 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 하나님과 기도하며 교제를 나누던 중에 에베소의 소요 사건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때가 왔나 보다. 이제 내가 예루살렘의 목회를 마무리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이러한 마음을 먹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19장 21절에서 말씀했던 대로 마게도냐로 가고 라는 말씀이 1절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2절에 보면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서 석 달 동안 있었다.
목사님, 19장 21절에서는 아가야라고 그랬는데 오늘 방향이 바뀌었네요. 헬라라고 얘기되어 있네요. 근데 매일 성경을 사가지고 큐티하는 분들은 옆에 오른쪽에 보면 조그만 글씨로 헬라라는 단어를 해석해 내온 거 읽어보셨죠? 헬라라는 단어의 의미를 뭐라고 설명했냐면 두 가지로 설명했어요. 하나는 아가야를 의미하는 단어다. 헬라라는 단어는 아가야를 다른 말로 표현하는 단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 아가야의 중심 도시가 고린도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는 오늘 2절과 3절에 헬라에 이르렀다라는 것은 19장 21절에 나오는 아가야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그리고 석 달 동안 머물러 있었던 것은 그 아가야, 헬라의 중심 도시인 고린도에서 석 달 동안 머물렀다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사도 바울이 요 20장 1절, 2절, 3절이 19장 21절의 말씀을 이루어 가고 있는 걸음걸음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어제 새벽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가고 걸음을 인도한다라는 것, 이거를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 인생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안에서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3절에 보니까는 한 석 달 동안 아가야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다가 배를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하려고 그랬는데 유대인들이 또 자기를 해코지하려고 하는 음모를 꾸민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방향을 다시 마게도니아로 돌아가는 장면이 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4절에 보게 되면 이때 바울을 해코지하겠다라는 그러한 음모가 알아졌을 때 바울이 떠나는 것을 바울 일행 혼자만 가게 하지 아니하고 오늘 4절에 보니까는 아시아까지 바울과 함께 동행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오늘 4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코지하고자 하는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그동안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믿고 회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눈이 떠지자마자 예수가 나를 살리셨다, 나를 만나 주셨다, 나는 예수를 핍박하던 자지만 이제는 예수를 증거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부터, 다메섹 때부터 박해하는 자가 사도 바울을 따라다녔던 것을 우리들이 그동안 사도행전 큐티를 통해서 계속 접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19장에서 두 번이나 소동이 일어났어요. 작은 소동, 큰 소동. 그리고 오늘 또 바울을 해코지하려는 음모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바울을 혼자 보낼 수가 없는 거죠. 누군가가 바울을 지켜줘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지자 오늘 4절에 베레아 사람, 데살로니가 사람, 더베 사람, 그리고 아시아 사람, 그리고 오늘 4절에만 7명이 바울을 동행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 그리고 더베 사람 가이오는 어제 우리가 새벽에 묵상했던 소동이 일어났을 때 바울 대신에 연극장에 끌려가 잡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특별히 다른 사람들도 함께 했지만 아리스다고와 이 가이오는 바울과 함께 하지 아니하면 바울이 언제 어떠한 일이 당할지 모른다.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 이러한 마음으로 동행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이 먼저 드로아에 가서 바울의 일행을 기다리게 되어지고 6절에서 바울의 일행이 드로아에 가서 드로아에서 그들과 함께 만나고 일주일 동안 드로아에서 머물렀던 모습이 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드로아 하면 우리가 귀에 익숙하지 않아요? 이 드로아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에요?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환상 중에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했던 장소가 드로아라는 지역이죠. 그러니까는 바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장소가 되는 거죠. 드로아에서 일행이 함께 만나서 그 일행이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는 장면이 7절부터 16절까지에 나오는 여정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 여정을 보게 되어지면은 13절에 앗소, 14절에 미들레네, 15절에 기오와 사모와 밀레노, 그리고 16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장면을 우리가 사도행전 20장 이후부터 계속 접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로 가는 이 바울의 마음이 점점 확대되어져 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로마서 15장 28절까지 있는 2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갔다가 나중에 너희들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나를 서바나로 보내주기를 원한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서바나는 그 당시 사도 바울이 살던 시대의 끝이었어요. 바울은 계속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계속 넓혀가며 하나님의 뜻을 만들어 갔던 하나님의 사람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저도 이제 목회가 끝나갑니다. 끝나가면서 하나님이 그전에도 우리 성도님들한테 제가 몇 번 설교했을 때 했던 내용 기억나죠? 성도님들, 북한이 열리면 저는 목회를 내려놓고 북한에 가야 됩니다. 몇 번 얘기했더니 성도님 중에 어떤 분이 목사님 그때 저도 가겠습니다 했는데 다른 교회로 가버렸어요. 어떻든 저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요. 이제 은퇴할 때가 됐어요. 북한이 안 열려요.
조금 쉬면서 편안히 지낼까? 근데 계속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시니어 선교사로 하나님이 가게 하는 쪽으로 너 갈 준비를 해라. 그래서 개인적으로 계속 하나님, 내가 은퇴 이후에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 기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믿음의 여정이 정말로 방지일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우리는 늙어 병들어 죽어가는 자가 아니라 뭐예요? 내 몸을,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오늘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믿음의 여정을 지금 로마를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서바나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며 저와 성도님들도 이 믿음의 걸음걸음을 하나님과 함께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379장 1절 가사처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주님의 걸음을 우리들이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이끌어 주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주님의 걸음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0장 1절부터 16절까지 여덟 지역의 지명 이름이 나오는데 그 지역을 옮겨갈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처럼 나의 삶에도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영광 영광 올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